안녕하세요. 메타그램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은 앞으로 저희들이 제작할 유니버스의 게임들에 대해 여러분께 간략하게나마 설명을 드리기 위한 영상입니다. 설명에 덧붙인 게임 영상들은 모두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기존 출시되었던 게임들의 영상을 차용한 것임을 알려드립니다. 재화 생산 게임은 광산, 농장, 낚시, 벌목, 시추 등의 시설 경영자 플러스 재화 생산자 형태의 게임으로 구성됩니다. 게임에서 생산한 재화들은 모두 통합 거래소에서 거래하여 다른 재화나 골드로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 게임에서 꾸준한 생산 활동을 하여 많은 종류의 재화를 보유하는 것이 곧 여러분의 수익이 될 것입니다. 돌, 석탄, 구리, 철, 금, 은, 다이아 등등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광석들을 캐내는 게임입니다. 지하로 내려갈수록 가치가 높은 광석들을 캘 수 있지만 그만큼 광부 레벨과 장비 레벨을 높여야 더 깊은 지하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광산의 주인은 광산에서 광부들이 효율적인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편의시설을 업그레이드해야 인기 있는 광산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광부들은 다른 게임에서 생산한 재료와 광산에서 캐낸 광석들을 조합해서 좋은 장비나 아이템을 만들 수 있습니다. 광산에서 캐낸 광석들은 우리 유니버스 내에서 장비 제작, 건설자재 등에 많이 활용됩니다. 광부들은 채굴한 광석의 일부를 광산에 수수료로 지불하게 됩니다. 농사를 짓고 가축을 키워 수확물을 얻는 전형적인 농장 경영 게임입니다. 농사를 짓는 농부들의 레벨과 장비 레벨을 높이면 더욱 높은 가치의 수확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농장주는 농장에서 농부들이 효율적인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농장 시설을 업그레이드해야 인기 있는 농장이 될 수 있습니다. 농장에서 수확한 수확물은 우리 유니버스 내에서 물약 제작, 음식 제작, 먹이 제작 등에 많이 활용됩니다. 농부는 수확한 수확물의 일부를 농장에 소작료로 지불합니다. 한적한 섬에서 낚시를 하며 물고기를 잡는 평화로운 분위기의 게임입니다. 섬에서 물고기를 잡는 낚시꾼의 레벨과 낚시 장비의 레벨을 올리면 더욱 가치가 높은 물고기를 낚을 수 있습니다. 섬의 주인은 낚시꾼들이 좋은 물고기를 낚을 수 있도록 낚시시설을 업그레이드해야 인기 있는 섬이 될 수 있습니다. 섬의 레벨이 오르면 더 깊은 곳에 물고기를 낚을 수 있는 고급 낚시터가 개방되고 낚시시설을 추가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낚시꾼이 낚은 물고기들은 우리 유니버스 내에서 물약 제작, 음식 제작, 버프 아이템 제작 등에 많이 활용됩니다. 낚시꾼은 낚은 물고기의 일부를 섬에 수수료로 지불합니다.
벌목지에서 나무를 베어 목재를 모으는 간단한 게임입니다. 나무꾼의 레벨과 장비의 레벨을 올리면 높은 가치의 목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숲의 주인은 벌목지에서 나무꾼들이 효율적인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벌목시설을 업그레이드해야 인기 있는 벌목지가 될 수 있습니다. 벌목지의 레벨이 오르면 높은 가치의 나무를 벨 수 있는 고급 벌목지가 개방되고 벌목시설을 추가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나무꾼이 수확한 나무는 우리 유니버스 내에서 건설, 장비 제작, 아이템 제작 등에 많이 활용됩니다. 나무꾼은 수확한 목재의 일부를 벌목지에 수수료로 지불합니다. 유전에서 시추기를 이용하여 석유를 모으는 게임입니다. 시추기의 레벨과 옵션 장비의 레벨을 올리면 높은 가치의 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유전의 주인은 유전에서 시추기들이 효율적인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유전시설을 업그레이드해야 인기 있는 유전이 될 수 있습니다. 유전의 레벨이 오르면 높은 가치의 원유를 캘 수 있는 고급 유전이 개방되며 유전시설을 추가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시추기가 수확한 원유는 우리 유니버스 내에서 에너지 자원으로 많이 활용됩니다. 시추기가 수확한 원유의 일부가 유전의 수수료로 지급됩니다. 유저 상호 참여형 게임은 유저 간의 배틀, 경쟁, 베팅 등으로 보상을 얻는 게임입니다. 재화 생산 게임에서 생산한 재화들을 이 게임에서 효율적으로 소모하여 많은 보상을 얻을 수 있도록 플레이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이미 익숙한 게임 위주로 제작하여 게임 이해가 쉽도록 할 것이며 게임의 재미를 즐기면서 많은 보상을 얻을 수 있도록 제작하겠습니다. 사냥을 통해 몬스터를 수집하여 조건이 맞는 몬스터끼리 조합, 강화시켜서 최강의 몬스터를 얻는 게임입니다. 150종류 이상의 몬스터를 제작할 예정이고 한 종류당 최대 3000마리 정도의 몬스터로 구성할 계획입니다. 매주 한 번씩 새로운 몬스터가 minting되고 그 몬스터가 사냥터에 추가됩니다. 이 게임의 최고 재미 포인트는 몬스터 사냥에서 낮은 확률로 NFT가 드랍된다는 것입니다. 획득한 몬스터는 6가지 속성 중 한 가지 속성을 가지게 되며 조합 시스템을 통해 최대 5등급까지 강화할 수 있습니다. 속성 상성에 따라 전투가 진행되니 여러분은 다양한 속성의 몬스터를 다수 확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합되어 소멸하는 몬스터는 재민팅되지 않고 게임에서 NFT 형태로 드랍됩니다. 획득한 몬스터로 참여할 수 있는 토너먼트 대회가 게임 내에서 정기적으로 개최될 예정이며 토너먼트 상품은 게임 아이템, NFT, 실제 상품 등 다양하게 구성할 예정입니다. 또한 유저끼리 배틀을 진행할 수 있으며 배틀에서 얻은 점수에 따라 유저 랭킹도 부여할 것입니다. 랭킹 보상은 소수의 상위 유저가 독식하는 것이 아닌 30에서 50% 정도의 유저들이 골고루 보상받도록 구성할 예정입니다. 이 게임의 몬스터 장비, 아이템 등은 모두 재화 생산 게임에서 얻은 재화를 조합해서 제작하게 됩니다.
랜드의 개수 제한이 없는 저렴한 minting 비용의 게임인 놀이공원 게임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맨땅에서 시작하여 최고의 놀이공원을 만들고 경영하는 게임이며 재화 생산 게임에서 획득한 재료들이나 통합거래소에서 구매한 재료를 사용하여 각종 놀이시설 및 부대시설, 관람객 편의시설 등을 건설하게 됩니다. 기존의 다른 테마파크 경영 게임이 그렇듯 저희들의 놀이공원 게임도 공원 개선 및 유지에 많은 재화를 소모하게 됩니다. 놀이시설의 업그레이드, 보수 및 관리, 관람객 유치를 위한 이벤트 진행, 인력 비용 등에 꾸준히 투자하고 미적 감각이 뛰어난 놀이시설을 많이 보유한 공원일수록 유명한 공원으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유명한 상위 놀이공원 50개는 유니버스에 연결되어 유니버스의 대표 공원으로 등록, 추가 수익을 발생시켜드릴 예정입니다. 랜드의 개수 제한이 없는 저렴한 minting 비용의 두 번째 게임, 도시건설 게임입니다. 놀이공원 게임과 마찬가지로 아무것도 없는 맨땅에서 시작하여 최고의 도시를 건설하고 경영하는 게임입니다. 잘 알려진 도시경영 게임인 심시티, 시티즈 스카이라인 등을 모티브로 하여 제작할 예정입니다. 도시의 기반 시설들을 건설하고 거주, 상업, 문화, 공업구역 등을 설치해서 다른 유저의 캐릭터들이 도시에 입주하도록 플레이합니다. 도시에 거주하는 다른 유저들의 캐릭터는 다른 게임들을 플레이하며 생긴 피로를 풀고 휴식을 취해 컨디션을 회복하고 도시에 일정량의 세금을 냅니다. 도시건설 게임 역시 자원생산 게임에서 획득한 재료들이나 통합거래소에서 구매한 재료를 사용하여 각종 시설을 건설하거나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익숙하게 즐기셨던 타워 디펜스 게임을 저희 유니버스에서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유저 여러분이 보유한 여러 종류의 타워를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타워 디펜스를 진행하며 일정 단계 통과 시 지급되는 보물상자에서 매우 낮은 확률로 특수 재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타워 종류 구매나 타워 업그레이드는 통합거래소에서 거래되는 재화로만 가능합니다. minting 비용은 없으나 통합거래소 재화를 구매해야 하기에 돈이 안 들어가는 게임은 아닙니다. 게임에 투자하여 이 게임에서만 등장하는 특수 재화를 획득해서 높은 값에 판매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저희 타워 디펜스 게임에는 다양한 영웅이 존재합니다. 영웅을 성장시켜 레벨을 높이면 더 높은 단계를 진행할 수 있고 특수 재화를 얻을 수 있는 보물상자의 등급이 올라가게 됩니다. 타워 디펜스의 특수 재화는 우리 유니버스에 있는 다른 게임에서 가치 있는 곳에 쓰이게 됩니다. 이 게임은 우리 통합거래소 재화를 소모하기 위한 게임으로 staking 요소가 없기에 100% 재미만을 추구하는 게임으로 만들겠습니다.
총 7마리의 슬라임이 달리는 경기장에서 슬라임들의 순위에 베팅하여 보상을 얻는 게임입니다. 경기장에서 베팅에 사용되는 화폐는 슬라임팜에서 생산되는 플루톤입니다. 하지만 보유한 슬라임이나 농장이 없어도 오픈시에서 플루톤만 구매하면 레이스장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오픈시 NFT 유저는 누구나 레이스 경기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슬라임 레이스 베팅 참여 시 20% 또는 그 이상의 수수료가 있고 이 수수료는 전량 소각되며 단승, 복승, 쌍승, 삼복승, 삼쌍승 등 다양한 방식으로 베팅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슬라임 레이스에서 베팅 게임의 묘미를 느껴보세요. 저희 유니버스에서는 심심풀이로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퍼즐 게임도 준비하려고 합니다. 여러 유저분들이 이미 익숙하신 애니팜류의 3매치 퍼즐 형태로 제작되며 하루에 짧게 짧게 즐기실 수 있도록 퍼즐 게임 플레이 횟수를 소모하여 플레이하게 됩니다. 게임 플레이 중 매우 낮은 확률로 이 게임에서만 등장하는 특수 재화를 획득할 수 있으며 이 특수 재화는 유니버스 내 다른 게임에서 특별한 아이템을 제작할 때 사용되도록 할 예정입니다. 또한 게임 플레이 점수를 일정 기간의 랭킹에 반영하여 랭킹 보상 형태로도 특수 재화를 얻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저희 메타그램이 만들고자 하는 유니버스의 게임들에 대한 간략한 설명이었습니다. 여러분께서 저희 유니버스 및 차후에 개발될 게임에 대해 조금이나마 이해해 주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